시작 전에 일단 다 같이 모여가지고 몰입하자 몰입하자라는 액팅을 하면서 무대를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팀워크가 되게 좋아 보였고요. 그리고 가람님이랑 비세온님이 무게중심을 좀 잡아주는 듯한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편안함을 좀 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잘 들었습니다.
네.
어 저는 사실 어 그때 그 뭐 중간 점검 같은 데에서 뵀었잖아요. 네, 그래서 팀워크가 그래도 되게 좋다고 저는 생각했었어요. 사실 이게 아 임찬 씨가 그래도 중간에 살짝 이렇게 좀 목소리가 좀 나갔잖아요. 이렇게 근데 다른 멤버들이 그거에 전혀 당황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몰입하는 그런 모습들이 저는 되게 프로페셔널하고 되게 좋다고 생각했었어요. 그리고 나레이션을 어, 어린 어린 나이 굉장히 잘 소화.
어린 나이에 굉장히
그런, 왜냐면 그런 가, 감정 자체가 약간 좀 옛날 감정이잖아.
아, 뭔지 알아요. 뭔지 알아.
내가 그때 사랑했었어. 비 오는 날에 네가 그리워. 약간 이런 이런 거. 근데 이게 어, 스물네 살인데 그거를 그렇게 잘 소화하는 게 뭔가 살짝 좀 소름 돋았어요. 오 뭐야 약간.
이곳을 떠나는 길에 힘들고 지쳐 쓰러질 때
오
와.
주저 말고 찾아주길.
야, 너무 잘생겼다. 오, 좋은데?
진짜 왜 센터를 섰는지 딱 알 것 같은 잘 소화했고, 네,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는 어, 꽤 완성도 있는 무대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예.
네.
알겠습니다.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잘했어, 잘했어.
가람이가 노래 진짜 잘하는구나.
목소리들이 다 좋네요.
맞아요.
뭔가, 뭔가 달달한 그것도 느껴지고.
리듬감이 너무 좋아서.
네.
괜찮아 들렸어. 어? 중간에 사례 들렸어. 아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그거에 막 멤버들이 동요하지 않았으니까 괜찮아, 잘했어.